스탠포드 심리학 교수 얘는 국제적으로 인정을 받은 선구자이다. 개념의 선구자이다. 성장 mindset이라는 개념의 선구자이다. 어떤 방식으로서 계속 성장하고 배우고 인내하는 방식으로서 노력에 있어서. 정리하면 성장 mindset이라는 거는 계속 노력하는 방식이다 가 주제문이고, 아니, 주어진 글이고 그 다음에 A번 탈락. 왜? 이것 때문에 안 되지? 이거 안 나왔지? B번도 탈락. 왜? 반대로 대조적으로 얘는 발견했다 했으면은 이 앞 내용에 얘가 또 뭔가 발견한 게 나와야 되지. 탈락. 그 다음에 C번으로 가는 거지. 자, 드웩은 발견했다. That 문장을. 어떤 아이들이냐면은 그들이 똑똑해 라고 들은 아이들은 실제로 잘 못해. 미래에 무슨 어떤 업무에 있어서 잘 못해. 선택하면서 더 쉬운 일을 선택하면서 피하기 위해서 증거를, 동격의 증거, 동격이 돼. 그들이 똑똑하지 않다라는 증거를 피하기 위해서 쉬운 것만 선택한다. 똑똑하다고 칭찬받은 애들은 잘 못해. 다 마이너스지 지금. 그리고 지금 목적어가 없으니까 그리고 그것을 드웩은 부른다. 고정된 사고 방식을 갖는 것이라고 부른다. 라고 정리를 하면 지능 칭찬해. 어, 너 똑똑하다. 그럼 이제 어려운 거 회피하는 거야. 쉬운 것만 선택해. 그러면 이제 못해. 성과가 저하돼. 이거를 드웩은 고정 mindset이라고 부른다라고 했고 주어진 글이랑 뭐가 연결되냐. 여기 성장 mindset의 개념에 대해서 설명했지. 그럼 이 개념을 어떻게 발견했는지 그 방식을 found 발견했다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고 여기는 플러스잖아. 노력을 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계속적으로 뭐 성장하고 노력에 있어서 뭐 배우고 인내하고 요거와 반대되는 개념이 이제 얘네들이지. 칭찬받은 애들은 못해 이거지. 그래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어디로 가야 돼? 당연히 found 나왔으니까 여기 found로 가야 되지. 두 개 연결되지. 그리고 먼저 얘기를 하자면은 고정 mindset이야. 반대로 요번에는 성장 mindset이야. 그래서 B번 잘 연결되는 거고 해석을 하면은 반대로 드웩은 발견했다. 그들의 똑똑함 때문이 아니라 그들의 노력으로 칭찬을 받은 애들은 발전시킨다. 드웩이 성장 mindset이라고 부르는 것을 발전시킨다. 노력을 칭찬하면 성장 mindset이래 그게. 자, 그런 플러스 아이들은 배운다. 그들의 노력이 그들의 성공으로 이끄는 것이라고 배운다. 그리고 만약에 그 아이들이 계속 노력을 하면은 시간이 지나면 그들은 향상시킬 것이고 성취할 거다. 더 많은 것들을. 그래서 노력하면은 향상됨을 배운다라는 거고 이제 이 아이들이 이 these kids로 받아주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내용 왔지? 이렇게 플러스 내용, 힘든 일 받아들인다. 아까는 뭐야? 쉬운 일만 선택한다라 그랬지? 이렇게 잘 연결이 되는 거고. 그래서 해석을 하면은 이 아이들은 결국, 동명사 관용 표현, 결국 받아들인다. 더 힘든 일을. 그리고 느낀다. 더 좋게 느낀다. 그들 스스로에 대해서. 도전하고 자존감을 성취한다. 노력을 강조하는 것은 준다. 아이들에게 변수를 준다. 그들이 컨트롤할 수 있는 변수를 준다. 라고 드웩은 설명을 해왔다. 노력을 칭찬하면은 아이들에게 있어서 성장의 동기부여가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쉽게 5번.